성결한 삶을 위하여 오늘은 11월 2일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1장 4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하나님께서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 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또 그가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말씀하시며 또 천사들에 관하여는 그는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느니라 하셨으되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주께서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셨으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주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주께 부어 주를 동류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도다 하였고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그것들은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것들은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하여 연대가 다함이 없으리라 하였으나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있으라 하셨느냐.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천사보다 뛰어나신 주님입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헛된 것을 따르지 말고 머리가 되시는 주님을 붙들 것을 권면합니다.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그가 그 본 것에 의지하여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과장하고. 골로새서 2장 18절 말씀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그러나 육체를 따르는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을 의지하고 육신의 생각을 따르기가 쉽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어둠 가운데 활동하는 귀신들, 곧 타락한 천사들을 따르고 경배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재림하실 때가 가까워질수록 악한 영들의 역사는 더욱더 강하게 일어난다고 알려주십니다. 심지어 불을 하늘에서 내려오게 하는 이적까지도 귀신들이 이 땅에서 행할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길은 멸망의 길입니다. 놀라운 이적들은 분명하고 확실해 보이지만 그것은 육체를 따르는 사람들에게 올무가 되고 함정이 됩니다. 이적을 행해서 메시아 되심을 증명해보라는 사람들에게 주님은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것이 없다고 하시며 이적 행하는 것을 거부하신 적도 있습니다. 보지 않고 믿는 자들이 훨씬 큰 복이 있습니다. 주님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말씀이십니다. 이 만물 속에는 천사들도 포함이 됩니다. 주님께서 천사들보다 비교할 수 없이 뛰어나신 것은 천사들은 주님의 피조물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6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라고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모든 천사들은 우리가 경배할 대상이 아닙니다. 천사들이 하는 일에 관해서 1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그러므로 태초에 땅에 기초를 두신 분이시며 하늘과 천사들의 창조주이시오 창조하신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주님만을 굳게 붙잡아야 하겠습니다. 아멘. 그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천사보다 뛰어나신 주님, 그 주님만 우리가 믿고 굳게 붙잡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세상의 헛된 것들, 천사 숭배하는 것들 따라가지 않게 하시고 오직 우리 주님만 바라보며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주님을 굳게 붙잡고 승리하며 살아가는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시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월요일이지만 힘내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